오리야, 가자. 안 돼. 아웅아, 밤이잖아. 어디 가, 밤에. 낮에 가자. 내일 가자. 비 오잖아. 내일 나가자, 내일. 알았지? 응, 알았어, 알았어. 내일 나가자. 내일 나가자. 응, 착하지. 들어와. 들어와. 아빠한테 와. 들어와. 어, 내일 나가자. 어, 착하지. 내일 나가자. 내일 나가자. 내일 나가자. 어, 그래, 그래. 내일 나가자. 내일. 어, 착하지. 아빠 낚시하게 저쪽에 가서 좀 놀아. 어? 좀 챙겨. 잠깐만 내려가면 안 될까? 아웅아. 아빠 이거 갈아야 되는데. 아, 야, 왜 안 하던 짓을 자꾸 해. 그래, 저기 가서 놀아. 괜찮아. 아빠 안 뭐라 그렇게 가서 놀아.
<laughs> 나만 따라올 거야? 아, 왜 그래? 갑자기 쫄보가 됐어? 평소처럼 놀아. 아니, 나만 따라오지 말고 그냥 혼자 좀 놀아. <laughs> 아, 자식 진짜. 아빠만 따라오지 말고 너 혼자 좀 놀아. 여기 공원이잖아. <laughs> 그냥 흔한 건 아닌데 그냥 고양이에요.
근데 고양이도 저렇게 산보를 시키는가?
얘는 나가는 걸 좋아해가지고.
줄 풀어놓으면 지멋대로 뛰어가겠구만.
안 도망가요? 줄 풀어놔도 그냥 이렇게 가요. 풀어놔 볼까요? 가자.
말을 알아듣나 봐. 주인을 아나 보지?
알죠? <laughs>
우리는 저 길고양이들이 맨날 와가지고 밥을 주는데,
아, 길고양이 밥 주세요?
응, 사람 손을 얼마나 안 타는지 저기 하는지 한 번 만져보지를 못해.
저도 길고양이.
집은 줘. 우리 정자 밑에 맨날 오니까 밥은 주고 안 오면 안 주면 또 보면은 막 두들겨요. 또 달라고.
아, 길고양이 밥 주시는구나.
저기 가서 이렇게 만지려고 이러면은 얼마나 재빠르게 도망을 가는지.
예.
아, 미웠을 것 같아.
<laughs> 저
개가 그렇게 정성 들여서 밥을 줬으면 개 같으면 얼마나 사람을 잘 따라오고.
왜 이렇게 떨어? 추워? 들어갈까?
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거 보시고 아, 우리 고양이도 산책시켜야 되겠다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절대 부탁드립니다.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얘가 이상한 거예요.